아, 다 왔다. 아, 멀긴 머네. 자, 오늘은 매물도 부시리 부시리 잡으러 한번 가보자. 오! 아이고 허리야. 뭐고 이거? 아우 미끄러. 스타피싱. 예, 싸게 여러 대. 내가 약간 그런 주의라 가지고. 아, 근데 이 북풍인데 선장이 이어 내려주면 어쩌노. 우리 북쪽인데 지금. 근데 뭐 메탈지그 던지고 하는 데는 크게 뭐 상관없을 낀데.
예. 그래서 혹시나 해서 큰 거 잡으시면 바로 던져드리려고.
아, 얘는 뜰채 필수네. 하필이면 양쪽으로 또 통발이 딱 예쁘게 딱 나와져 있네. 아, 아징은 안 해요?
아징도 로드 들고 있는데
아, 너도 있어요. 실물로 처음 보네 이거.
그것도 리틀 잭.
이게 또 리틀 잭. 보니까 리틀 잭 걔들이 좀 잘 만들긴 해.
고중량 대비 작아 보이게 하는 채비는 걔들 거 많이 써요.
이거 이런 거 터잡으면 눈물 나겠는데. 예? 자, 준비를 한번 해봅시다. 와, 물이 엄청 빠르네. 예, 또 내려가는데 그냥. 와, 감당이 안 되네. 소매물도에 동이 틉니다. 어이, 추워. 입질 있어요?
코에 걸린 것 같아요.
에?
코에 걸린 것 같아요.
걸렸다고?
예.
지금 앞에 통발이 3개나 저래 돼 있네. 골치 아프구나.
반응 있나요?
1도 없는데요? <laughs> 반응이 1도 없네. 라피도 처음 써보네. 와, 아이고 발판 좋네. 대충 쓸어도 액션이 무지하게 잘 나오네. 아, 고기가 따라온답니다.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지. popping 초보. 아이고, 골치 아프네. 오시아 펜스. 와, 비거리 씨발 미쳤다. 실화가. 이 따라오는 거를 잡아내야 되는데.
예, 허딕질만 했어요. 방금 코앞에서 물었거든요.
어허, 이 발 앞에까지 쫓아오는 거는 잘 안 물던데.
따라오는 게 있는데 물질 않네. 입질이 없을 땐 밥을 먹어줘야 됩니다. 아유, 또 자 해봅시다. 히트!
나쁘지 않아.
괜찮네, 사이즈. 오, 큰데?
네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나쁘지 않은 게 괜찮은데.
머리 하고 할게요.
아, 그래, 씨.
아, 이거 약하네.
이 좀 애매하더라, 씨.
우선 있는 대로 어째어째 써보고.
메타?
메타.
와, 대가리 큰데? 한수 했네, 그래도. 와, 크다.
이빨 좋아.
자, 하나, 둘. 와, <laughs> 대가리 보소. 와, 크다.
잘 먹었다.
아, 메다 안 되네.
야, 94, 3.
54.
예, 94.
아, 축하드립니다. 대가리 진짜 크네요. <laughs>
아니, 너무 깊이 먹었다, 야.
이야, 질이 좋네, 씨.
또 있을 것 같아요.
아, 있죠, 있죠, 있지. 이제 나도 잡아야지. <laughs> 혼자 손맛 보고 가면 됩니까?
아, 안 되죠, 안 되죠.
어? 우와. 오! 쫓아온다, 쫓아온다. 아! 체이스, 체이스. 오, 사이즈 큰데? 오. 아, 물어야 되는데. 물어줘야 되는데. 따라와가지고 내가 속도 늦추니까 대가리 딱 돌리더라고. 아하. 갔나? 운도 지지리 높진 않아. 아유. 아, 오늘 뭐, 씨, 체이스만 받다가 하는구만. <laughs> 참나. 오, 따라오네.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그냥 슬렁슬렁 일정한 속도로.
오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심하게 하는 걸로. 감당이 안 되네. 아이고, 정리를 해야 되겠다. 와, 정리 늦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녹바십니다. 예, 다음에 대병대도로 출조하는 걸로.
고생하셨습니다. 예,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오늘 재밌었어요.
네.
<laughs> 아이, 그래서.
다음 주에 연락드릴게요.